그쪽이라고 치고 한번 보자고. 쟤랑 얘를 결정하는 건 과연 누구일까? 어때? 한 98km로 줄었지.
네.
그러니까 저 캡이랑 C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야 지금. 이걸 다시 얘를 0.1로 줄여볼까? 막 아까 전에 거의 두 배 나오잖아.
네.
그래서 이 주기는 요놈 R이랑 요놈 C 두 개가 결정하는 거야.
네.
예를 들어 여기를 0.1로 하는데 여기를 예를 들어 네가 1K로 한다. 예를 들어 800, 800 한다. 800. 계산하기 좋게.
네.
그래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 진짜로? 뭐 진짜 그럴 것 같다니까. 이게 보면 어때? 약간 좀 값이 차이가 있지만은 반으로 줄었지.
네.
그래서 여기 있는 R이랑 여기 C가 얘의 주기를 결정을 해. 요거 올라가는 걸 결정하는 거야.
네.
그것까지는 네가 이해했으리라고 보고. 그럼 여기 있는 C랑 여기 있는 L은 뭘로 결정되냐 이거면은 요거 있잖아. 요거.
어,
요 이제 펄스가 뻑 튀어나왔잖아.
네.
저걸 결정한다 이거지. 이거는 좀 시간을 더 줄여야 돼. 예를 들어 0.005로 줄이자. 여기를 0.00으로 하고 얘를 더 확 낮춰보자.
어, 근데 저 펄스 튀는 것 저것도 생각해야 돼요.
아니 근데 내가 펄스 튀는 것도 영향이 있다 이 말이야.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생각 안 하는 이유가 있어. 왜? 요거 때문에 그렇지. 봐. 여기 지금 음전압이 한번 확 들어, 아이고, 쏘리. 이게 좀 중요해. 여기 보면 음전압이 한번 확 들어왔지.
네. 네.
그지?
네.
요게 되게 중요하다고. 왜?
turn on 시키는 거.
이게 지금 여기서 turn on이 된 거야. 이만큼이. 이만큼이 turn on이 된 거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아니 여기 VO만 본다면 대충 이 정도? 내가 지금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한 요 정도까지가 turn on 된 거야. 이만큼이. 왜냐면은 잘 봐. 이게 딱 이론에 맞는 게 자, 어디 갔어 이거? 이거 갑자기 바뀔 수도 있나? 봐봐. 여기 있는 R이랑 여기 있는 C는 얘는 굉장히 smallest야.
네.
현재 이해가지?
네.
이건 이해가지?
네.
지금 내가 아까 말한 요거는 여기 있는 R이랑 여기 있는 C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맞아.
네.
자, 그럼 봐. 전압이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캡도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지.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얘가 이렇게 붙잖아. 이렇게 붙잖아. 여튼간에.
네.
자, 그러면 요거를 좀 변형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바뀔 텐데,
네.
여기만
네. 네.
DIAC이 on 된 다음에, 자, 그럼 봐. 극성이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잖아.
네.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잖아.
네.
그럼 한 루프에서 전압원은 0이 돼야 되잖아. 전압의 극성은 다 합쳐졌을 때.
네.
그럼 당연히 여기는 극성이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야 되지.
네.
아니, 아닌가? 쏘리, 아닌가 보다.
이렇게 돈다는 말씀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0이 되네. 한 루프 돌았을 때, 그러니까 그래야지 0이 되는 거네.
예.
맞지?
뭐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이런 느낌이에요.
어.
네.
지금 너가 이걸 거꾸로 달았잖아, 여기를 VO를.
네.
원래 여기가 이거라고 지금. 이렇게 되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은 내가 거꾸로 나올걸? 이놈이? 네가 저거 지금 막 거꾸로 나올 거야, 전압이 아마. 막 거꾸로 나오잖아. 그러니까는 여기가 밑에가 플러스고 위에가 마이너스니까 맞지.
네.
자, 그러면 내가 말하려는 건 뭐냐면은 turn on 된 다음에 이 R로 나가는 거 있잖아. 지금 얘가, 아이고 씨, 여기서 여기서 요거 요거 요거
네.
여기서 정확하게는 여기에 R이랑 L이랑 다 있지. 아까 63점 몇 마이크로 헨리랑 저항은 몇 옴 있었지? 등가저항 저 옴이
저 2차 측 1차로 변환시킨 거예요?
0. 몇 옴이었는데 0.
0.02, 0.002.
0 0.002옴, 여기 0.1 마이크로잖아.
네. 네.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얘가 요거 가지고 생각해봐. 요거 가지고.
네.
자, 맨 처음에 diac이 여기 있잖아. 이렇게
네.
diac이 있잖아.
네.
DIAC 이걸 어떻게 그려야 되지? 이게 좌우로 그려야 되나? DIAC이 있는데 diac도 처음에는 여기 플러스지. 이렇게.
네.
근데 점점점 전압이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 탁 붙은 거잖아.
네.
여기 diac이 있어.
네.
여기 0V가 됐어.
네.
DIAC 입장에서는 아직도 플러스 마이너스야. 극성상으로는.
네.
이게가? 그러니까는 이놈의 이렇게 합쳐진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이렇게 합쳐진다 하더라도 잘 보면은 캡을 중심으로 봤을 때 이 diac은 플러스 극성이야.
네. 네.
그래서 맨 처음에 한번 펄스가 뿅 하고 올라갔을 거야.
네.
전류가 여기 흐르는 이 C에서 나오는 전류가 뭔가 플러스 방향으로 갔을 거야. 뿅 하고 IC가 이렇게 갔을 거라고.
네.
근데 공진이니까 밑으로 한번 내려와야 될 거잖아. 음으로.
네.
아니다. 여기서는 전류가 처음에 이렇게 흐르고 있었을 테니까 이렇게 가고 있다고 치면은 전류가 처음에 마이너스로 갔겠네. 이렇게. 근데 그거는 diac에서 봤을 때는 플러스 전류이기 때문에 얘는 계속 turn on 상태라는 거지. 이때까지도 이 IC라고 하면 V diac의 전압은 약간의 양의 방향인 거야. 플러스 방향인 거야. 몇 볼트인지는 모르지만 약간 양의 방향이야.
네.
뭐 1볼트가 됐건 몇 볼트가 됐건.
네.
근데 갔다가 공진이니까 다시 되돌아오잖아.
네.
그러니까 전류가 이 흰색 방향으로 갔다가 공진 주파수에 의해서 다시 역으로 되돌아올 거라고.
네.
그지? 그때 다시 전류가 위로 올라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문제로 여기 올라왔을 때 diac은 어떻게 돼? 음전압이 걸리잖아. 얘는 음전압이 걸리잖아.
네.
그때 어떻게 되는 거야, diac이?
동작해.
아니, turn off가 되지. 뭐 동작이야. 지금 동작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turn on 됐잖아. Turn on 됐잖아. 요때 turn off가 된다고. DIAC이.
근데 요 주파수를 결정한 게 뭐냐? FR인데 2파이 루트 LC분의 1일 거라 이거지. 근데 요거는 한 주기잖아.
네.
근데 음전압 딱 걸리는 순간을 감안한다면 대충 전체 주기의 반이잖아.
네.
이거를 예를 들어 1분의 TR이라고 치면은 대략 2분의 TR. TR이면은 약 2분의 TR이면은 얘가 다시 off가 된다는 거지. 즉 DIAC의 turn on 시간은 누가 결정한다? 2분의 TR이고 요거는 C랑 L이 결정한다 이거지. 이 R의 영향력이 굉장히 작다고 하면은.
네.
그래서 네가 여기서 C를 바꾸건 R을 바꾸건 DIAC의 turn on은 그냥 결정되는 거야. 무조건. 내가 무슨 C를 엿다 달든 간에 얘는 그냥 항상 자기가 켜질 만큼 켜지고 꺼지는 거야, 무조건.
네.
그래서 요거 얘가 뭐냐면은 C와 L에 의한 공진 주파수의 약 2분의 1. 약 2분의 1이라고 하면 한 거는 반주기가 오면은 여기 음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DIAC이 하기 때문에 꺼진다 이거지.
네.
자동으로. 2분의 1로 약 2분의 1로 결정이 될 거고, 켜지는 거는 뭐다? DIAC이 turn on되는 주기, on 주기는 뭘로 결정된다? R과 C로 결정된다 이거. 요 두 개밖에 없어요, 얘는. 그래서 여기서 내가 C를 조정하면, 예를 들어 C를 조정하면 발생하는 주기가 바뀜과 동시에 모두 바뀐다?
네.
여기서 다시 디스플레이 2로 오면 2로 오면 뭘로 뭐가 바뀐다? C를 조정하면 이 turn on 주기도 바뀌어. 자, 예를 들어 여기랑 내 생각엔 한 요 정도일 것 같긴 한데, 음수 그러니까는 VCR이 음수로 바뀌는 이 지점 이쯤에서 꺼졌을 거야 아마.
네. 네.
DIAC이 turn on 돼가지고 에너지가 쭉 빠진 거지. 쭉 빠지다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도는 시점.
네.
여기에 전류, 여기 I trigger, 여기 ITR 저거 있잖아.
네.
여기에 보면 여기가 양으로 갔다가 음으로 빠지는 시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정도.
네.
그지? 많이 빠져야 되네. 이 정도쯤에서 이 DIAC이 갑자기 꺼진 거야. 그래서 VTRI를 보면
전류도 봐야 되네.
막 여기, 야, 여기서 꺼졌네. 여기도 다시 off가 된 거야. 여기까지는 쭉 0이잖아. 그지?
네.
아, 여기서 여기까지 왔네. 이유는 모르겠어. 얘도 뭔가 반응 시간이 있나 봐. 반응 동작 시간 같은 게. 이 DIAC도. 그래서 여기 붙어 있다가 꺼졌어. 언제? 이 전류가 음으로 도는 순간. 음으로 도는 순간에 꺼진 거야. 이해가? 자, 그래서 이 C, 여기서 지금 예를 들어 여기랑 여기 시간 찍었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네.
자, turn on 되는 시점까지 보면은 대충 10, 100 nanosec야. 100 nanosec.
네.
타임이 100 nanosec거든. 여기 C를 두 배로 하면, 아, 두 배가 아니지. 하, 두 배가 되려면 네 배가 돼야 되네. 그지? 루트 빠져나와야 되니까.
네.
맞잖아. 2파이 루트 LC니까.
주파수. 네.
그렇게 되면은 주파수는 얘가 4배니까 얘는 4배 줄이자. 주파수는 동일하게 하고, 그러니까 trigger되는 주파수는 동일하게 하고 turn on 시간만 2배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얘를 켜보면 여기서 그리고 시간을 보면, 자, 얘는 비슷하게 주파수가 100kHz대가 나왔지.
네.
아까 저 90 몇이었어?
네.
그리고 여기서 한 주기를 보면, 여기를 보면, 응? 뭐야? 없어.
이 주파 이게 엄청 튀었네 지금. 여기를 보면 아까 기억나? 아까 100나노였단 말이야. 그지? 근데 지금은 아이고, 아니. 아까 100나노였나? 맞지? 아까 100나노였잖아.
네.
근데 지금은 거의 400나노가 돼버렸네. 왜 400나노가 뭐 4배가 돼버렸네. 여기서
바꿔서 그런 거지.
아닌데 여기 얘는 요놈 이 C랑 이 L에만 영향을 받는데.
그럼 저 교수님 이론 교수한테 올라가 봐야 돼.
그래 알겠지? 대충 무슨 말. 그래서 여기 C가 크면은 너가 지금 해석했던 거랑은 약간 다르게 다른 관점이야. DC 파워가 있는 상태에서 주파수 트리거의 주파수는 이 R과 C에 결정되고 on 된 다음에 off가 되는 시간까지의 파라미터는 이놈 C랑 이놈 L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네.
이 저 R이 미치는 영향이 없다는 거야. 예를 들어 여기가 지금 거의 400 나노 나왔잖아.
네.
여기 한번 저항 바꿔볼까? 저항 영향이 있는지. 아까 800이었잖아 원래. 그지?
네.
내가 4배 줄였으니까.
주기 바뀌는 거죠.
그러면 주기만 바뀌고 요 시간, 요 turn on 시간은 변화가 거의 없을 거라고. 아, 주기가 바뀌었지. 주기는 바뀌었고 여기서 요거 우리가 관심 있는 거 요놈 여기서 약간 영향이 있네. <laughs> 왜 영향이 있지?
아까 4대였어요? 지금 반
아까 4대였는데. 왜 그럴까? 모르겠다. 아, 이게 에너지량이랑 <laughs> 관계 있나 본데? 약간 영향이 있네. 그러니까 흐르는 전류의 값이랑 관계가 있겠네. 얘가 일종의 전화번호로 동작하니까. 우선 그렇다.
네.
<laughs> 내 지금 내 예상이랑 빗나가는데 여하튼간에 DIAC의 트리거 동작 조건은 R과 C에 의해서 결정.
네.
그리고 에너지가 넘어가는 건 L과 C랑 초기값. 이때는 진짜 초기값이 들어가네. 전류.
네.
이거는 그 저항에 의해서 결정되나 보다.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일단 전 좀 올라갔다 올게요. 네.
갔다 오셔?
네.
그러면 수고행.
네.